초보만 일, 이. 야, 고인물 나가. 본인이 고인물이다, 나가!
형독님 팬이에요.
저도 형독님
아니, 나가라고!
형독님 팬이에요.
팬이에요.
내가 선별하겠어. 초보가 뭔지 내가 딱 선별해줄게, 여기서. 자, 일단은 레벨부터 컷. 자, 쿠키 봐. 두 글자는 컷이야, 일단은. 봐봐. 얼마나 이게 아름다워, 이 우유병만 있는 거. 어? 내, 뭐야, 이런 것도 있나? 이동속도 이백 퍼센트의 체력, 탄창도 무제한할 수 있어? 아, 나 이거 했었냐? <laughs> 아니, 기억이 안 나. 자, 레디. 레디? 어떻게 하냐고? 얘들아, 체력 많다? 야, 이동속도 <laughs> 졸라 빨라. 아, 나 또 일 번 눌러가지고, 씨, 잠깐만. 야, 이거, 저 뭐야, 이거. 야, 씨. 야, 잠깐만. 야, 오히려 연습 라이플이 좋을 수 있어. 이거 오토 에임이야. 야, 오히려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. 뭐, 이게, 야, 오토라 더 좋을 수 있어. <laughs> 야, 점수가 쉽게 안 난다. 야, 강변이, 야, 요게 이 맛이지. 이 난전. 어, 잠깐만, 이제 딜이 약해가지고, 씨. 아, 근데 이거 죽고 싶어도 안 죽어진다잉? 야, 개피부터, 개피부터, 개피부터. 아우, 그냥, 나이스. 소중한 일 점. 아우, 내 체력 많으니까 좀 재밌는데? 얘들아, 내가 망치로 적진을, 진영을 붕괴시킬게. 야, 짜짜짜짜짜짜. 아씨! 일부러 죽은 거임. 자, 제대로 간다. 어씨. 어. 어씨. 와, 잡았다, 씨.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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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야 돼. 일로 와, 일로 와. 너 일로 와봐. 뒤져! 팡! 아니야, 아, 안 보여, 안 보여. 한 눈만 패. <laughs> 아, 머리야. 이거 샷건보다 타임머신 총인가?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. 체력을 그러면은 오백 퍼센트로 해보자. 자, 이번엔 잘해볼게. 오, 구해야 돼. 그렇지.
오오오 hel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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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 이 새끼 싸가지 없는 뒤져. 잠깐만, 잠깐 숨어 숨어. 오, 개꿀자리인데 여기? <laughs> 오, 그렇지. 야, 이게 타임 슬립이 좋네. 뭐. 오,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. 음, 잘 가시고 잘 가시고. 음. 와, 건조하는 것 같아. 아, 개핀데 저거. 다시 숨어. 오, 나이스. 팡팡 팡팡팡 팡팡 그냥. 야, 나, 나 딜 존나 잘 넣고 있지 않냐? 이거 터트려. 아, 아, 빨리 터트려. 아, 이거, 이게 좋네, 이거. 아. 잘 가시고. 어, 터트려, 터트려. 응, 잘 가고. 장전. 오, 나이스. 터트려. <laughs> 야, 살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터트려버려, 그냥. 어, 구해줘, 구해줘, 구해주고. Focusing, focusing. Focusing 그냥 한 눈만 패 그냥. 헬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야, 너네들 우리 기지까지 오면은 좀 힘들지 않을까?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. 이렇게 아, 이거 개빠르네. 나이스. 와, 나 진짜 나 채팅창 한 번도 안 보고 게임함. 이게 버파지. 오, 나 삼 등 했어. 점수 삼십일 점. 좀 더 약간 기관총 같은 느낌 없어요? 플래닛? 아, 아 이게 그 상위 모델이에요? 한 번 더 난전 go. 오! 오, 오, 그치, 그치. 이런 느낌, 그렇지. 갈겨버려, 그냥, 어? 오, 야, 야, 잠깐만. 어? 야, 큰일 났다, 이거. 점수 벌써 뺏김. 어, 이것도 약간 오토 에임이 있는 것 같다?
일로 와. 일로 와. 아니 이게! 아니 지금 버그 씨 뭐야 이거! 와, 딜 박히는 거 보소. 와, 연사 지린다. 이거 뭔가 크레이지 모드에 연사 증가되는 모드 있으면 진짜 더 재밌을 듯? 어, 얘도 오토 에임이 있나봐. 아, 라이플 원래 다 있어요? 아, 그래? 이제 내 실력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 와, 푹 들어가는 맛이 있네. 아, 이거는 졌다. 저기 왜 갑자기 잘해졌어. 옆면 노리자, 옆면. 빨리! 그렇지. 빨리! 이렇게! 야, 형이 다 해줘야 돼? 아유! 이건 구해주시고, 감사하시고. 빨리! 아! 빨리 터뜨려! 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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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존나 싸! 존나 싸! 어? 이겼나? 와! <laughs> 나이스! 일 점 차로 이김. 자, 이번에는 고인물도 와봐봐. 아, 거참, 그 잠깐 고인물만 와봐봐. 고인물들이랑은 무쌍을 하면 안 돼. 고인물들도 힘들어하는 걸로 하자. 체력을 <laughs> 오 퍼센트로. 그 다음에 이동속도 이백 퍼센트. 자, 다 뒤져 그냥! 안개 해보라고? 오케이! 안개 속에 다 무쌍 찍어. 얘들아, 한, 한방 싸움이다. <laughs> 야, 이게 안개야? <laughs> 야, 일단, 야, 일단 help가 중요해, help. 야, 최대한 나가지 마. 야, 우리 집 최대한 나가지 마. 최대한 나가지 마. <laughs> 어? 야, 이 고인물들도 어떻게 못해, 이거! <laughs> 야, 씨, 어딜 써야, <laughs> 어딜 써야 돼, 이거. 와, 씨, 잠깐만. 야, help, help. 야, 이게 한번 쫙 밀리고 다시 잡고 그런 게 있거든? 야, 너무 나가지 말라고. 자꾸 나가냐고. 이거 싹 밀려, 이거. 야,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심하게 밀림? 저거 뭐 야간 투시가 갖고 있는 거 아니야? 일단 구해, 일단 구해, 일단 구해, 일단 구해, 일단 구해, 일단 구해, 일단 구해.
야, 저거 리스폰을 갖고 들어. 와, 무적 상태로 달려오는 거야? 어, 개 무섭네. 뭉쳐 뭉쳐 뭉쳐, 빨리 빨리 빨리, 그래야 구한다고 빨리. 숨자. 씨, 미사일 터렛이다 그냥. 아, 살려주셈. 우와. <laughs> 야, 우리 계속 물방울 되네. 아, 야, 이거 올려가지고 이, 아이씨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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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재밌었어 얘들아. 자, 물놀이 끝.